사회자의 무덤이 두 군데가 있어요. 이 종교 행사 사회 보는 거랑 말할 수 있는 게 제한되잖아요. 그 다음에 공공기관에 계신 분들 반응이 없거든요. 지금 신앙을 가지신 공공기관 분들을 모시고 사회를 보고 있습니다. 다큐멘터리 극한 직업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아, 정말 기대되는 무대입니다. 우리 남성 중창단, 우리 반주에 이제 우리 양영재 선생님께서 수고해 주시겠고요. 이거 좀 위치를 제가 옮겨서 떨어지실 수 있어요. 예. 그러면 공연은 기사에 안 나도 떨어진 건 기사에 납니다. 예. 촬영 기자 하나도 안 왔다가 정문 부서지니까 엄청 많이 왔더라고요. 예. 그 계란을 내가 다 먹고 싶던데. 근데 왜 그 청경들 때려가지고 그건 참 때리면 안 돼요. 그죠? 남성 중창 우리 박정우, 송경훈, 최영규, 안치영, 이철현, 임교순, 정재호, 조성학, 박성도, 강성현, 여러 입상 경력에 빛나는 키 이벤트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O Tannenbaum, O Tannenbaum, wie treu sind deine Blätter, du bist in zu Sommerzeit, dein Nacht im Winter, wenn es schneit. O Tannenbaum, O Tannenbaum, wie treu sind deine Blätter. O Christmas tree, O Christmas tree, how lovely are thy branches. Not only green when summer's here, but in the cold this time of year. O Christmas tree, O Christmas tree, how lovely are thy branches. 소나무여, 소나무여, 변함이 없는 그 빛, 무더운 여름철이나 눈보라치는 날에도 소나무여, 소나무여, 변함이 없는 그 빛.
남자들이 모여서 화음을 이루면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다시 한번.